Everything and nothing always haunts me. I know you're trying. I know you're trying. Waiting for your moment to fall on me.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슬입니다. 오늘 세팅이 거의 2시간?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마이크가 저번부터 고장날 것 같더니 드디어 고장이 났네요. 지금 정말 이상하게 조치를 취해놓고 간신히 여러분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 머리 어때요? 완전 여름에 어울리는 이런 상큼한 오렌지 헤어로 바꿔봤는데 또 이렇게 머리 하고 나면 국룰이 머리에 어울리는 메이크업 해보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새 머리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같이 해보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앞머리도 정말 오랜만에 잘라봤는데요. 왜 앞머리는 꼭 더운 날씨에 자르고 싶을까요? 다 떡지게? 앞머리를 제가 한쪽으로 꽂아놓으면 고정이 돼버리니까 이렇게 작은 집게핀으로 찝어서 일로 꽂아놓을까요? 여기다 일단 꽂아놓겠습니다. 제가 최근까지 피부가 엄청 뒤집어져 있었거든요. 진짜 주변에서 이거 민감성 피부에 좋은 거야 하고 추천해준 거를 아무리 다 써봐도 뭘 써도 얼굴 다 따갑고 뭘 써도 얼굴이 다 뒤집어지고 다 빨개지고 뭐 나고 그런 상태였어가지고 되게 주변에서 안타까워했었어요. 이거 발라도 되게 예민하네 어떡하지? 막 이렇게 안타까워했었는데 그 주베라라는 기기 있잖아요. 이렇게 길다랗게 생겨가지고 세안할 때 이렇게 진동으로 위잉위잉 해가지고 세안하는 그 기기가 있는데 그걸로 세안 한번 하고 나서 각질 정리가 좀 돼서 그런지 그 뒤로 피부가 좀 많이 괜찮아진 거예요. 그래서 한 개씩 다시 스킨케어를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각질이 좀 정리가 덜 되면 아무래도 트러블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얘가 또 각질 정리를 잘 해준다고 해서 이거를 지금 저녁마다 써주고 있습니다. 여기 파하가 들어있대요. 이게 민감 수부지한테 좋다 그래서 이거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앰플 종류는 아직 다른 걸 테스트해보기 좀 무서워서 아직까지도 이 웰라주 리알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 이거를 써주고 있는데 요즘 스킨케어 해줄 때 좀 달라진 게 있다면 제가 크림 단계를 안 바르고 있어요, 요새. 그냥 앰플까지만 바르고 얼굴 외곽 쪽에만 한 번씩 더 레이어링 해주고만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확실히 이 가운데 얼굴 모공 넓은 쪽에 나던 트러블이 확실히 덜 나요. 제가 여름에 스킨케어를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크림을 좀 건조하더라도 덜 발라볼까 싶었는데 이 방법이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저처럼 되게 건성인데 여름에는 복합성으로 트러블이 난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크림을 안 발라보시거나 가에만 발라보시는 방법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요새 진짜 너무 덥잖아요, 여러분? 밖에 나갔는데 내가 에어프라이기에 들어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딱 나가면은 이 살이 뜨거워가지고 막 되게 나 구워지고 있다. 나 되게 말라가고 있다. 이런 느낌? 괴롭다. 그런 생각이 딱 들 정도로 너무 뜨거워가지고 저는 더위를 되게 잘 참는 편이어서 에어컨 없이도 그냥저냥 살고 정 더우면은 거실 가서 자고 이랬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가지고 방에 에어컨을 설치하기로 했어요, 결국. 근데 에어컨 설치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실외기도 설치해야 되고 막 벽에 구멍도 뚫어야 되고 밖에다가 앵글? 그런 것도 짜봐야 되고, 그리고 지금 한창 기사님들이 바쁠 시즌이라서 일찍 와도 일주일이 걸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는 뭐 창문형 에어컨이나 이동식 에어컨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실외기 안 달고 제습기처럼 생긴 그런 것도 있던데, 제가 또 그런 거 한 번 사기 전에 엄청 알아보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하나 빠지면은 그거 막 밤새 서치해봐야 되고 그런 스타일이어서 후기랑 그런 거 엄청 찾아보니까 뭐 선풍기보다 소음은 심한데 그렇게 엄청 시원하진 않다고? 그래가지고 그럴 바에는 그냥 한 10만 원 더 주고 에어컨 설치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근데 언제 아니야, 난 버틸 수 있어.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신촌 에뛰드하우스에 가가지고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고 왔어요. 이게 퍼스널 컬러 하면은 좀 진단받을 때 가격도 비싸고 평소에 예약하기 좀 뭔가 쉽지 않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한 번도 진단 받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다가 좀 기회가 돼가지고 거기 가서 파운데이션 컬러 이렇게 맞추면서 파운데이션 제조도 해주시면서 퍼스널 컬러도 진단해주시는 그런 기회가 돼가지고 갔다 왔는데 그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더블래스팅 커스터마이즈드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서 일반 그 더블래스팅 파운데이션은 아니고 이제 신촌 매장이랑 성수동인가 어디 매장 두 군데에서만 만들 수 있는 파운데이션이래요. 기계로 이쪽 가장 깨끗한 피부톤을 측정을 해가지고 내 피부톤하고 100가지 가까이 되는 파운데이션 컬러 중에 어떤 게 가장 똑같은지 측정을 해서 그 자리에서 직접 기계가 파운데이션을 제조를 해주거든요. 근데 저는 여태 <laughs> 웜톤인 줄 알고 살았는데 제가 쿨톤이었던 거예요. 대반전. <laughs> 진짜 대반전이에요. 제가 <laughs> 왜냐면 항상 좀 피치, 코랄 이런 계열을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이렇게 오렌지색을 좋아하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근데 라벤더 컬러도 좋아하기도 했죠, 제가.
이게 제형은 그 일반 더블래스팅 파운데이션보다 약간 더 촉촉한 제형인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흘러요. 원래 거는 세미매트 제형이라서 좀 더 꾸덕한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어떤 톤이냐면 17C1호라고 해서 17호는 이제 밝기 뭐 9호부터 시작해서 제가 17호로 좀 밝은 편에 속하고, 그리고 C가 여러분이 이제 흔히 아시는 쿨톤, 뉴트럴톤, 웜톤 이렇게 있을 때 C, 쿨톤 그 C고요. 그리고 뒤에 붙는 1은 쿨톤 중에서도 강도가 있잖아요. 1, 2, 3 해서 그 강도 중에 1이니까 제가 쿨톤 중에서 그렇게 붉은기가 심한 쿨톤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종합적으로 쿨톤이긴 한데 화이트에 가까운 쿨톤이어서 뉴트럴톤에 가깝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웜톤이나 쿨톤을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메이크업을 하고 옷도 입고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태 제가 웜톤인데 쿨톤을 살짝 걸쳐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쿨톤인데 웜톤이 살짝 걸쳐 있는 거였어요. 반대로 알고 있는 거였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상의 같은 거를 좀 라벤더 톤, 핑크 톤 이런 거를 좀 좋아하고 그랬었나 봐요. 이런 촘촘한 모공 브러쉬로 바르면은 잘 발린다고 하셔가지고 정말 정말 오랜만에 브러쉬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 향이 되게 좋아요. 이게 이렇게 바르면 진짜 제 피부색하고 그냥 똑같아요. 목색하고도 똑같고 그냥 이 피부 안쪽 색하고 똑같아요. 그쵸? 3만 원인가? 돈 내면은 이거 측정도 해주면서 파운데이션 만들어서 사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한번 측정을 하면은 그 뒤에 측정했던 사람은 돈만 내면은 계속 파운데이션을 사갈 수가 있는데 측정 안 했던 사람은 그냥 사가지는 못한대요. 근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 자리에서 친구도 선물해줬었어요. 너도 측정해보라고 하고. 근데 너무 좋아요. 이렇게 광채도 좀 적당히 나면서 피부결도 되게 좋아 보이고 톤도 막 뜨지 않고 기계가 엄청 정확한 그 기술력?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거 유튜브 광고 아니고요. <laughs> 그냥 진짜 체험하고 온 건데 너무 좋았어가지고 여러분도 퍼스널 컬러나 뭐 파운데이션 맞는 거 찾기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 가성비 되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파운데이션 유목민 분들이나 내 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3만원 주고 이거 체험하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신촌 갈 일 있으시면은 한번 체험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피부가 되게 예뻐 보여요. 모공도 되게 잘 메꿔지고. 요새 맨날 쿠션만 썼는데 얘한테 진짜 빠졌어. 아무튼 그렇게 쿨톤 라이트하고 웜톤 라이트가 호환되는 것 같다 이런 말을 듣고 나서 다음날 미용실에 가서 오렌지로 <laughs> 이렇게 아주 쨍한 오렌지로 염색을 해왔답니다.
하고 싶은 색깔 하는 게 최고예요. 그쵸? 피부 표현이 너무 예뻐가지고 파우더 해주기가 조금 아까워서 오늘은 조금만 해주겠습니다. 블러셔를 조금 썼더니 브러쉬가 조금 빨갛긴 한데 이렇게 쉐딩 할 부분보다 조금 더 넓은 부위에다가 이렇게 파우더 칠해주고 코 벽면에도 해주고 인중에도 땀 은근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인중도 좀 해주고요. 그리고 남은 양으로 이런 데 살짝 톡톡톡톡톡. 그리고 이마는 제가 앞머리를 내려야 되니까 그냥 광을 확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파운데이션 만들고 이제 모든 게 다 짜맞춰진 게 제가 이런 롬앤 쉐딩 같은 경우에도 호수가 두 개잖아요. 1호, 2호가 있는데 1호가 더 쿨톤 분들이 쓰기 적합한 컬러감이 많이 빠진 색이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쉐딩 제품을 쓸 때 컬러감이 없는 되게 회기가 많이 도는 컬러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웜톤인데 웜톤용 쉐딩을 쓰면은 컬러가 이상해 보일까? 이 생각을 했는데 그냥 제가 쿨톤이어서 그런 거였어요. <laughs> 투쿨포스쿨 쉐딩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는 이제 되게 grayish한 호수가 나와서 좋긴 한데 예전에 한창 혁명적으로 그 삼색 쉐딩이 처음 나왔을 때는 그거를 두 통, 세 통 쓰면서도 나는 왜 이 색만 쓰면은 여기 가운데가 되게 노랗게 보이지? 했는데 제가 쿨톤이어서 색이 안 맞았던 걸로. 쿨톤 쉐딩이 아주 저한테 찰떡인 걸로. 오늘 어떤 메이크업을 할 거냐면요. 좀 늦게 말하는 감이 있긴 한데요. <laughs> 약간 인스타 느낌, 인스타 셀럽 느낌. 제 팔로워 수가 셀럽이 아니긴 한데 <laughs> 힙하고 약간 앙칼진 그 막 신비로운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보고 싶어서 노력을 해볼 겁니다. <laughs> 노력을 해볼 거예요, 노력. 나는 왜 항상 주제를 이렇게 뒤에다 말할까? 턱 쉐딩도 인스타 셀럽들은 턱이 없어요. 그래서 마구마구 칠해줍니다. 그림자 있는 곳 위주로 칠해주면 그렇게 티가 나진 않아요. 색만 잘 골라준다면. 옆광대 쪽 이렇게 돌려서 쉐딩해주고 이마는 앞머리를 덮을 거라서 생략해주도록 할게요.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이거 케이스 엄청 귀엽죠? 비록 스티커는 제가 친구한테 맡겨놨더니 이게 또 007빵이라고 지 맘대로 붙여놔가지고 약간 조금 약간 킹받는 케이스가 되긴 했는데 이게 에뛰드하우스에서 지금도 이벤트 하는지 모르겠는데 싱글 섀도우를 2개 사면 1개 더 주나? 그리고 이 케이스를 아마 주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이 파운데이션 컬러 테스트 하면서 어울리는 컬러들을 골라주셔가지고 케이스에다 담아서 스티커 꾸미는 것까지 체험을 하고 왔습니다. 이 정도면 에뛰드 홍보대사 아닌가요? <laughs> 절대 노출 의무 없는데 저 혼자 그냥 지금 신나서 설명하는 거예요. 이게 리무 자식이 이거 007빵을 해놔가지고 씨.
여기서 이 컬러를 먼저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제가 이거 테스트 받으러 갈 때만 해도 머리가 핑크 머리였거든요. 그래서 파운데이션도 이제 쿨톤 파운데이션으로 받아온 건데 제가 다음날 오렌지로 염색할 계획이다 라고 했더니 핑크에도 쓸 수 있고 오렌지에도 쓸 수 있는 종류의 섀도우들을 추천해주셔서 염색하고 써봤더니 이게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섀도우가. 이쁘다. 이거를 좀 넓게 해서 그윽하게 발라줄게요. 밑에는 삼각존 채우면서 눈 앞쪽까지는 안 가고 한 요 정도만 위랑 이어서 이렇게. 그리고 이게 진짜 예뻐요. 이게 약간 쉬머한 펄 들어있는 섀도우인데 이게 진짜 이 섀도우 바르려고 내가 오렌지 염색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예뻐서 맨날 맨날 쓸 것 같거든요. 이거를 눈 전체에다가 한 겹 더 깔아줄게요. 이게 진짜 너무 예뻐. 이게 머리가 약간 브라운 톤이시거나 저처럼 오렌지 염색 요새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러신 분들 이거 에뛰드 가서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예뻐요, 섀도우. 에뛰드가 색조를 진짜 잘해. 제가 옛날부터, 그쵸, 옛날이죠. 고등학생 때니까. <laughs> 옛날부터 에뛰드를 진짜 좋아했어요. 블러셔부터 틴트, 비비크림 다 막 그 발효 비비크림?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 그런 템들 있잖아요. 그런 거 제가 에뛰드에서 다 찾아 쓰고 진주알 틴트도 있었고 쿠키 블러셔 막 진짜 별거 다 썼는데 브로우도 에뛰드 거 쓰고 핑크핑크한 거 좋아해가지고 에뛰드가 제 취향을 저격해가지고. 그리고 이 펄 컬러가 진짜 영롱하고 예쁜데 이게 많이 얹으면 되게 눈이 좀 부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톡톡톡 해가지고 컬러가 보인다기보다는 펄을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톡톡톡 얘를 좀 메인으로 쓰면은 저는 눈이 부어 보이더라고요. 펄이 너무 예뻐. 그리고 얘를 애교살에는 또 발라주면 예쁘겠죠? 애교살은 약간 색을 이렇게 오묘하게 다르게 해도 예쁘더라고요. 너무 영롱해. 여기 애교살은 약간 코랄 느낌이고 위에는 좀 부은 오렌지 느낌. 그리고 음영 섀도우랑 아이라인 하기 전에 속눈썹을 먼저 이렇게 찝어줄게요. 고양이상 느낌으로 만들 거라서 오늘은 리퀴드 라이너를 써줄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꼭꼭 찝어서 속눈썹도 엄청 바짝 올려서 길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 메이크업 하고서 딱 지인 만났는데 너무 예쁘다고 해줘가지고 근데 그게 똑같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요. 사실 염색하고 머리도 처음 감았어요, 지금. 뿌리가 이렇게 자랄 동안. 충격적이죠? 이게 저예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미샤 울트라 파워프루프 씬 마스카라 컬업 볼륨. 약간 앙칼진 눈매 할 때는 블랙으로 마스카라 해주는 게 더 좋더라고요. 딱 선명한 느낌. 그리고 인스타 셀럽분들 보면 속눈썹이 어떻게 그렇게 길고 예쁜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마스카라 쓰면 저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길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이게 또 오늘 하는 메이크업이 약간 그 소윤이 파우치에 있는 템들이 많거든요. <laughs> 걔가 자꾸 저를 영업해가지고 지금 통장이 되게 생겼어요. 같은 뷰티 유튜버끼리 이렇게 자꾸 영업을 당한다니까요. 서로 파우치 보면서 와 이거 이쁘다 하면서 서로 사고 서로 영상에서 아 이거 걔 파우치 있던 건데요 이러고 그게 너무 <laughs> 웃겨. 화장품도 많은데 진짜 계속 살려고 그러고. 와 이거 마스카라 대박이다 진짜. 미샤도 진짜 마스카라 너무 잘해요. 픽서 하나도 안 하고 마스카라만 한 거예요. Cat's eye 느낌으로 쇽 올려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이 정도? 이 cat's eye 그리기 어렵잖아요. 그러면 내 언더라인 각도를 따라간다 생각하고 이렇게 가서 이쯤 각도가 되려나 생각하고 얘를 따라서 콕 찍어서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 각도가 어느 정도 좀 자연스럽게 맞춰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서 연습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속눈썹 사이사이 채워주고 앞쪽을 약간 도톰하게 해준 다음에 잘 말려주고, 그리고 눈꼬리랑 반대로 여기는 윗라인 따라간다 생각하고 콕 찍어서 앞트임을 해줄게요. 반대쪽도 마저 똑같이 해줄게요. 제가 이 메이크업을 염색한 첫날에 했었거든요. 근데 렌즈가 생각해보니까 헤이즐이 아니라 브라운을 꼈었더라고요. 그래서 렌즈를 지금 바꿔 끼고 왔고요. 그리고 싱글 섀도우 중에 있으면 좋은데 싱글 섀도우가 없어가지고 이왕 오늘 에뛰드 거에서 하는 거니까 에뛰드 제품 사용해서 음영 넣어주겠습니다. 클래식 브라운 컬러. 아이라인 길게 빼줬던 밑으로 이렇게 이어서 진하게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삼각존만 칠하는 게 아니라 약간 애교살을 감싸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두껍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쪽으로도 라인 살짝 풀어주면서 음영 넣어주고 눈 앞머리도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고. 그리고 제가 에뛰드에서 또 너무 예쁜 글리터가 있어서 구매를 했어요. 짠! 이름도 어쩜 그렁그렁 눈망울이에요. 얘가 막 볼륨감 있게 보이는 그런 쉬머한 펄은 아닌데 푸른색, 초록빛, 금빛 이렇게 되게 다양하게 펄감이 들어있으면서도 이렇게 얹어줘도 너무 시퍼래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렇게 따뜻한 느낌 메이크업 위에 얹어줘도 이쁘더라고요. 밑에 메이크업이 까지지 않게 톡톡톡 쳐서 올려줄게요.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봐요.
너무 예쁘다. 그 위쪽에도 톡톡톡. 오, 너무 예쁘다, 글리터. 그리고 뭐라 하지? 되게 무거운 느낌이 없어요. 엄청 촉촉하다 그러나? 근데 이게 문지르면은 베이스 해놓은 게 다 지워질 것 같긴 한데 잘만 바르면 엄청 예쁘게 쓸 수 있는 그런 느낌? 이거 봐요. 좀 많이 문지르니까 여기 조금 까졌어요, 섀도우. 그리고 마스카라를 강력하게 한 번 더 해주고 지그재그로 올라가면서 해주면 약간 이렇게 삼각형으로 뭉치듯이 발리거든요. 전 이런 느낌도 좋더라고요. 인조 속눈썹처럼 보이는 느낌? 얘가 또 언더 속눈썹 발굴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라이트 브라운 컬러로 쇽쇽쇽 틀 먼저 그려놓고 눈썹을 안 깎았네요. 이게 앞머리를 내리니까 자꾸 눈썹을 더 신경 안 쓰게 돼요. <laughs> 그리고 제가 오늘 샤워하는데 팔털을 한쪽만 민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나와가지고 팔 색깔이 뭔가 다른데? 왜 여기가 더 하얄까? 그 생각을 하고서 생각해보니까 팔털을 이쪽만 밀었어. 바본가 봐요. <laughs> 너무 안 두껍게 틀만 잡아놓고요. 이게 또 탈색모이신 분들은 알겠지만 색깔이 빠지면 빠질수록 눈썹이 비쳐가지고 점점 짱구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눈썹 염색을 좀 셀프로 한번 해보려고요. 맨날 그 코토리 베이지 컬러 눈썹 마스카라에 의존을 했는데 그게 이제 단종이다 보니까 어디서도 구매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게 아이크라운에서 옛날에 신님이랑 콜라보 해가지고 신님님이라고 해야 되나? 신님님이랑 콜라보 해가지고 나왔던 건데 지금 안 나와서 그거만한 게 없어요, 진짜. 저는 사실 쟁여놓은 게 있어서 쓸 수 있는데 제가 쓴다고 여러분이 같이 쓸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누가 그런 색으로도 한 번만 다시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틀을 잡아놓고 라인을 좀 없앤 다음에 아까 섀도우 할 때 처음 베이스로 깔았던 이 컬러 있잖아요. 이 컬러로 눈썹 그려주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채워줍니다. 마땅한 blondie brown 컬러를 못 찾아서 애쉬 브라운 컬러로 한번 입혀볼게요. 눈썹 그렸던 걸로 애교살도 쇽쇽 그려주고 이게 되게 하드해가지고 애교살 그리기 좋다. 진하게 안 나와서. 그리고 블러셔. 이것도 소윤이 파우치에서 영업당한 건데요. <laughs> 삐빅 바이 어뮤즈 방송부장 one pick peach. 이거를 열어보면 이렇게 쿠션처럼 크림 타입 블러셔에다가 퍼프가 따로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콕 찍어서 볼에다가 이렇게 펴발라두는데 이게 되게 약간 너무 핑크 가까운 피치일까봐 처음엔 걱정했는데 얘가 바르고 나니까 이 오렌지 머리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피치톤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소윤이가 추천해줘서 발라보고 아 나도 사야지 하고 봤는데 오프라인 매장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보통 귀찮아서 그냥 안 사잖아요. 또 특히 저같이 화장품이 이렇게 집에 많은 사람들은 아 그냥 집에 비슷한 거 있겠지 뭐 싶어서 안 사게 되는데 자꾸 얘가 아른거려가지고 <laughs> 결국 인터넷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오늘 얘가 도착을 해가지고 찍습니다. 색 너무 예쁘죠? 약간 넓고 진하게 발라줄게요. 왜냐면 사진 찍으면 필터를 아무래도 좀 입히게 되잖아요. 색 보정도 하고 그러다 보면은 블러셔 같은 거는 진하게 안 하면 다 날아가잖아요. 근데 저는 좀 한 번씩 덧칠을 하게 되더라고요, 블러셔를. 그래서 아예 좀 진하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이쪽 여백이 좀 넓으신 분들은 블러셔로 채우는 게 짱이에요. 뭐 쉐딩이고 뭐고 블러셔가 여백 메꾸는 데는 진짜 최고입니다. 너무 예뻐. 저 블러셔 바를 때 진짜 행복해요. 저는 립이 아니라 블러셔가 오히려 좀 얼굴 인상을 많이 좌우하는 것 같아요. 면적이 좀 있어서 그런지. 너무 예뻐. 그리고 얘가 그 파우더 한 위에도 되게 잘 발리고 포슬포슬하게 제형 자체가 되게 안 밀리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게 뭐냐? 여러 번 덧발라도 피부 표현이 안 예뻐 보이거나 하지 않고 초보자분들도 되게 쓰기 편한 그런 치크네요. 너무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습니다.
여러분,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렸었는데 마이크가 제정신이 아니라서 이 부분 녹음이 안 돼버렸어요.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립 메이크업을 한다고 말하고 있네요. 얘도 블러셔랑 같이 쇼핑했던 건데 지금 투쿨포스쿨 홈페이지에서 1+1 행사에서 아주 잘 샀다고 막 자랑을 하고 있어요. 얘도 블러셔처럼 소윤이가 추천해줬을 때 너무 반해가지고 손민수해온 건데 섀도우 펜슬인데 립 펜슬로 써주게 되면 픽스도 잘 되고 오버립도 엄청 진짜 내 입술처럼 잘 되더라고요. 소윤이가 이렇게 쓰라고 알려준 뒤로 반해가지고 얼른 사버렸지 뭐예요. 아주 입술 필러를 맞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엄청 꿀템입니다. 사각사각 좋은 소리 나면서 발리고 지속력도 되게 좋더라고요. 안쪽에는 비슷한 컬러의 누디한 매트 립을 전체적으로 깔아서 립 라인과 자연스럽게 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위에 레이어드 해준 립은 나중에 바꿔 바르는데 그래서 정보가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죄송해요. 그리고 glint 하이라이터로 하이라이트 넣어주었어요.
작은 총알 브러쉬에다가 하이라이터 묻혀서 눈 앞머리 쪽에 이렇게 동그랗게 발라서 트임 효과도 줄게요. 이 트임 효과가 있어야 사진에서 진짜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확실히 분위기가 달라 보여요. 그리고 이렇게 사선으로 45도 광대 살짝 살려서 광 주고 나면 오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옷도 갈아입고 스타일링 해보고 올게요. <laughs> 립이 나가봤는데요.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바르려고 <laughs> 들어왔어요. 다시 펜슬로 립 라인부터 다시 따줄게요. 제가 지금 한 10개를 발라봤거든요. 이 위에다가. 다 편집됐지만 네이키드 아몬드를 오랜만에 한번 얹어볼게요. 제발, 제발, 제발. 이 촬영을 제발 끝내게 해줘. 좋아. 드디어 핑크가 안 나온다. 드디어, 드디어 내가 원하는 느낌이 나왔어. 헤라 만세다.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완성됐고요. 진짜 립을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지금 위에 레이어드한 립을 10개 정도 발라본 것 같거든요. 드디어 어울리는 걸 찾아가지고 이제 앞머리를 내리고 <laughs> 진짜 진짜 스타일링을 해보고 올게요. 삼지창이 됐다. 요새도 삼지창 하나? 휘면 안 돼. 가운데는 꼭 일자여야 돼, 삼지창. 가운데만 빗어야 돼, 그리고. 근데 저는 짜증나게 이게 더 잘 어울려요, 풀 뱅보다. <laughs> 이거 다시 유행했으면 좋겠다. 어쨌든 이렇게 머리도 쫙 피고 그리고 옷도 인스타는 되게 섹시하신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런 섹시한 옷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제 한계예요. 이게 굉장히 안 섹시해, 화면에.
자꾸 나 안 보이지? 아니야?
아, 웃겨가지고 못하겠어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Let me be your lover. Maybe if you tried, then I would not bother. I've been needing everything, everything that could have been my anything. Now everything's embarrassing.